걔는 안 나오는데.
자꾸 이렇게 숙이지 말아요. 이게 무거우니까, 이게 무거우니까 자꾸 숙이지 말아요. 이렇게 숙이지. 아! 시원하죠? 네. 아, 저도 시원합니다. 이렇게, 아, 시원. 또 뭘 이렇게 갖고 오셨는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구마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유, 세상에. 아니, 오빠, 안 해도 되잖아. 이따가 해도 되는데 왜 꼭 보는 데서 하는 거야? 나 또 착하게 보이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어? 아, 지금 안 해도 돼. 이따가 해도 돼. 나는 뭐가 더 안 미끄러워. 안 미끄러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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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뒤졌어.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이것도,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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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더 뒤져봐라, 더 뒤져봐라, 더 뒤져봐라. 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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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뒤져봐라, 또 뒤져봐라, 또 뒤져봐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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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뒤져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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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냐, 없냐, 끝이냐, 끝이냐, 없냐, 어, 끝이야, 어, 씨발, 끝이네. 야, 복숭아 어디 계시죠? 어디 복숭아, 복숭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담배 피는 사람한테 복숭아가 좋대요. 그래서 팔아 쳐버려, 씨발, 자, 장구, 장구 놓고. 누구? 알리? 알리 왔었어요? 저하고 무대에서 같이 추면서 항상 저를 위로해주고 아직까지도 전화 통화하면서 목 관리 잘해라, 목 이렇게 해라, 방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해주시고 이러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은 제가 그냥 지푸라기 사랑을 알고 우리야 지푸라기 들려오는 엄마 나의 손에 들려지 아직도 어두운 밤이야. 하늘에 반짝이는 별빛이 그것을 가끔 쳐다보고 아직도 어두운 밤이야. 지금은 지나버린 바람 나를 감싸는 기억이 사라졌구나. 어려운 기억이야. 이제는 이겨내. 언젠가 아직도 어려운 날인가 봐. 하늘에 반짝이는 눈빛 가끔
바람을 들려보도 좀 해놓으세요. 바람을 들다가 들리면 이대로 깨끗이 지워야 하리라. 너무 서러움이 아니도록 사랑을 된다면 사랑을 들려보도 좀 해놓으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10,000원의 값어치 했습니까? 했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네, 아이고, 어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우, 괜찮, 아우, 무슨 소리야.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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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너 또 죽고. 이러다 지가 말아먹게 생겼네. 어떡하면 좋아. 아, 어메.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까 안 찍었는가? 아까 찍었는데 또 찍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 아, 해우, 해우가, 아, 오빠 해우. 아, 그걸 깜빡했네. 그걸 깜빡.
우리 딸내미가 더 닮았다.
사진, 언니, 엄마 사진. 엄마 사진. 아니, 엄마, 아니, 엄마. 여기, 여기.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엄마, 감사합니다. 아, 아유. 예, 아, 감사합니다. 여기 사진, 사진. 아유, 감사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저기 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이고, 진짜. 아, 자, 고맙습니다. 아, 네. 아이고, 이거 큰일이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죠? 어우, 오케이. 아, 감사. 같이, 다 같이 단체로, 아, 저기 찍어달라고, 찍어달라고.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아이고, 미쳐서, 내가 미쳐서. 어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칫솔도 사시고, 아유, 다 사셨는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에? 천안, 글쎄 모르겠어요. 아직 스케줄을 잘 감사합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어메, 난리가 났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또 줘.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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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사합니다. 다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이, 아니, 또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거기까지 갈 시간이. 알아서 기다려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맞아, 해우를 어제 그저께 신청했는데 내가 계속 예상을 줬는데, 내가 해우를 할 수 있을런가 모르겠네. 응. 엄마가 아까 뽀뽀해서 그래. 아까 엄마가 뽀뽀해가지고. 해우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어저께인가 그저께인가요 신청하셨는데 제가 깜빡 잊고 못 해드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오늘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득한 음악을 들으며 춤추는 작은 사람 호수같이 커다란 눈으로 내 마음을.
하고 싶어라. 비에 젖은 한 송이 꽃처럼 어여쁜 작은 소녀, 그대 맘 알 수는 없지만 즐거워 보이네. 춤추는 작은 소녀 사랑을 해봤을까. 춤추는 작은 소녀 사랑은 즐거워요. 내 마음 슬펐던 이야기 모두 다 떠나버렸네. 아름다운 춤추는 소녀 사랑하고 싶어라. 춤추는 작은 소녀 사랑을 해봤을까. 춤추는 작은 소녀 사랑을 즐거워요. 내 마음 슬펐던 이야기 모두 다 떠나버렸네. 나비처럼 춤추는 소녀 사랑하고 싶어라. 춤추는 작은 소녀 예뻐요 예뻐요. 춤추는 작은 소녀 멋져요 멋져요. 춤추는 작은 소녀 예뻐요 예뻐요. 춤추는 작은 소녀 멋져요 멋져요. 내가 지금 역값 누룽지가 엿 하나 엿 10,000원어치 누룽지 엿 10,000원어치 10,000원 갖다 드려라. 자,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11시 45분, 10시 45분. 오늘 좀 시간이 많이 좀 많이 늦게 했습니다. 원래 10시까지였는데 오늘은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또 내일 주말 이틀 미치도록 여러분들 한번 미쳐보게 해보겠습니다. 기대하고 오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자, 버드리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고맙고 사랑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우리 팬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